안녕하세요. 연서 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행복한 꽃그릇 언박싱으로 돌아왔는데요. 요 앞에 있는 신발은요, 와, 아기 신발 진열해 놓은 것 같죠. 너무너무 귀엽고 앙증맞은 아기 신발입니다. 그래서 제목도 아장, 미니, 미니 아장인데요. 미니 아장 십육 종입니다. 사만 사천 원이고요. 색상은 네 가지 색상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요 위에는 캐릭터 화분인데요. 와, 양쪽으로 머리를 들이운 소녀들이 모습 같은데 정확히 무슨 캐릭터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하지만 너무너무 귀엽고 앙증맞은 이런 캐릭터 화분입니다. 사이즈는 작은 사이즈입니다. 크지 않은 사이즈고요. 그리고 요 아이 이름은 베베 십이 종인데요. 십이 종에 삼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와, 캐릭터들이 너무너무 앙증맞습니다. 앙증맞고 이쁘고, 요 신발 한번 보세요. 저는 신발 화분이 없는데 너무 이 보고 너무 진짜 귀엽고 이뻐서 진짜 웃음이 절로 나온답니다. 그럼 하나하나 사이즈 한번 알아볼게요. 색상은 이렇게 옥색이죠. 옥색, 옥색, 노란색, 그리고 분홍하고 흰색, 이렇게 네 가지 색깔로 나와 있고요. 제가 볼 때는 요 운동화 같습니다. 애기들 운동화, 아장아장 아기들 이자 걸을 때 그때 이자 그런 사이즈인데요. 사이즈도 그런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아장아장이 아닌가 싶네요. 그래서 요리 보시면은 사이즈는 작습니다. 사이즈는 굉장히 작고 그냥 소분, 소분 정도입니다. 그리고 요 화분은 보시면은 요 운동화, 다 운동화로 돼가 있는 것 같은데요. 요거는 이제 끈으로 이렇게 표시를 했네요. 그리고 요 아이는 이제 명품입니다. 나이키. <laughs> 나이키로 돼가 있죠. 아유, 얼마나 귀여운지요. 이렇습니다. 이렇게 <laughs> 나이키 신발입니다. 나이키 운동화. 요 아이는 사이즈를, 전체 사이즈를 보시면은요, 제가 오늘 조금 늦었습니다. 일곱 시에 일어났는데 뒤에 현장에 지금 시끄럽고 난리가 났네요. 요거는 구 점 오네요. 크기는 구 점 오고요. 신발 바닥은. 그리고 요게는 작습니다. 이렇게 내경을 재시면은 내경이 사 점 오, 내경이 사 점 오입니다. 그리고 요쪽 내경은 오 점 오고 이렇게 되네요. 신발이 작죠? 작다고 보시면 돼요. 요런 사이즈고, 음, 신발이 요렇습니다. 요렇게. 아, 굉장히 귀여워요. 너무 귀엽습니다. 이렇게 운동화, 나이키 운동화입니다. 요렇게 한 쌍 같습니다. 한 짝, 한 쌍, 한 클레죠? 요렇게 해서 한 클레, 노랑, 요 클, 저기 짝, 짝이 다 색상이 틀립니다. 아, 똑같은 게, 아, 똑같은 게 두 개, 두 개 있구나. 똑같은 게 두 짝씩 있네요. 예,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분홍이죠. 분홍색 나이키, 요거는 흰색 요렇게 있고, 그리고 노랑하고 녹색 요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예, 두 클레가 요렇게 돼가 있고요. 그리고, 그리고 요쪽 아이는, 요쪽 아이는 또 요런 형태입니다. 앞에 끈은 끈인데 요 아이는 요렇게 됐다면은 요 아이는 또 요렇게 됐지요. 앞에가 조금 틀리죠. 그리고 옆에가 또 꽃무늬가 요렇게 있습니다. 아유, 갓난아기들 이제 걸음마 할 때, 걸을 때 아장아장 그 사이즈입니다. 그런 사이즈네요. 뒤에는 요렇게 생겼고요. 사이즈에 비해서 물구멍은 큽니다. 안에는 홀이 없어요. 그렇고요. 요 사이즈가 구 점 오입니다. 요 다 사이즈는 똑같네요. 이쪽 아이하고. 사이즈는 다 동일합니다. 어? 요거는 내경이 오. 요거는 내경이 오고, 아, 사이즈가 저쪽하고 틀리네요. 앞에 위에 사이즈는. 요거는 오 점 오고요. 음, 요 앞에가 틀려서 요거는 입구가 좀 큽니다. 요 아이는 요렇게 생겼다면은 잘 보이시죠? 입구가 틀리죠? 요 아이는 더 큽니다. 이렇게 전체 사이즈는 똑같고요. 그래서 요 아이도 보시면은 요렇게, 예, 옥색, 파란색, 연두색, 연두색에 파란색이 약간 섞인 그런 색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이렇게 있고, 그리고 노란색하고 흰색하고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흰색에는 핑크색 무늬가 있습니다. 요 우리 운동화 요리 사면은 요 앞에 요 줄난 거 있죠. 요렇게 그렇게 표현이 <laughs> 됐습니다. 요렇게 끈을 앞으로 요렇게 모아 가지고 끈을 꼈고요. 위에 입구 요렇게 생겼습니다. 입구는 아, 너무 귀엽죠. 너무 앙증맞아요. 그리고 요 아이는, 요 운동화는 또 요렇게 생겼습니다. 와, 섬세하게 표현을 했죠. 요거는 이제 끈으로, 아니 끈이 아니지, 찍찍이로 요렇게 붙이는 형태? 우리가 신발 말하자면 아마 그런 걸 표현한 것 같습니다. 양쪽으로 해서 찍찍이로 딱 붙이는 거. 그리고 요 앞에 운동화 요 앞에 요거 표현한 거 보세요. 요거 아래로 이렇게 스크래치를 내서 요 운동화 주둥이 그거를 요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 뒤에 요거 요 턱도 요렇게 해놓, 해놓고요. 요거는 사이즈가 요 전체 사이즈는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요 구 점 오 똑같고요. 요거는 입구가, 입구가 요거는 오가 나옵니다. 요렇게 내경이죠. 내경이 오가 나오고 요 옆으로는 오 점 오가 나오네요. 오 점 오. 와, 옆 뒤에 한번 보세요. 요 디테일하게 요렇게 다 표현이 됐네요. 음, 섬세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핑크하고 노랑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게 이자 두 컬레씩 들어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것도 이렇게 동일하게 똑같이 이렇게 두 컬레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색상은 다 똑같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또 이렇게, 이 아이는 또 틀리죠. 다른 거하고 또 틀립니다. 요거는 왕관, 요, 어, 요거는 또 보세요. 요 뒤에 요거는 또 요렇게 더 디테일하게 요렇게 갖다 붙였습니다. 요 턱이 요렇게. 어머나, 어떡하면 좋아 이거. 요 앞에는 요 끈으로 또 대가 있고 또 찍찍이 또 한번 벗겨지지 말라고 요렇게 또 표현을 했고요. 요 턱도 다른 거하고 또 틀리죠. 바닥 턱이 또 위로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다 틀립니다. 네 가지가. 이렇게 잘 보이시나요? 요 네 가지가 모양이 다 틀리죠. 이렇게. 이렇습니다. 음, 얘가 어디지?
아이고 귀여워라. 요거는 내경이, 내경이 요거는 오, 요거는 오가 나오네요. 옆으로는, 옆으로도 또 오가 나옵니다. 사이즈가 조금씩 다 차이가 납니다. 네 가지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요 안에 지금 네 가지인데 두 컬레, 두 컬레 해서 네 가지죠. 그래서 시, 열여섯 개인데요. 열여섯 개에 사만 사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바닥은 이렇게 돼가 있고요. 물구멍이 사이즈에 비해서 물구멍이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 이 아이도 역시 이렇게 색상이 분홍색, 노란색, 그리고 흰색과 하늘색, 약간 하늘색에 가까운 것 같아요. 연두보다도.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캐릭터 화분인데요. 캐릭터가 지금 몇 가지가 나와 있냐면은요, 두 개씩 한 세트씩 해가지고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 여섯, 여섯 가지 캐릭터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섯 가지, 여섯 가지 캐릭터에다가 이렇게 두 가지, 두 가지가, 두 개가 동일한 일의 캐릭터가 이렇게 들어갔는데요. 색깔만 약간 틀리네요. 요, 요 왕관, 왕관 색깔이 요거는 오렌지색에다가 요거는 약간 연 하늘색이죠. 그런 왕관을, 왕관이 틀리고 요 머리랑 요런 거는 다 똑같습니다. 요 아이는 이제 원통형으로 돼가 있습니다. 원통형 돼가 있고 요 뒤에는 요렇고요. 그리고 발은 여기에 Made in China 이렇게 돼가 있고 발은 없고요. 요 아이는 발이 없네요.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 요 아이는, 요 아이도 사이즈는 크지는 않습니다. 제가 종이컵을 들고 나올라 했더니 저희 집에 또 종이컵이 없습니다. 또 찾으니까. <laughs> 다음에는 준비해서 나오겠습니다. 요거는 외경으로 재시면은 칠, 육 점 육, 칠은 조금 못 됩니다. 육 점 칠, 육 점 팔, 육 점 팔, 예, 육 점 칠이 나옵니다. 육 점 칠이 나오고 높이는, 높이는 항상 요 놔두고 재야 정확한 것 같습니다. 높이는 칠이 나오네요. 그렇게 해서 요 아이도 보시면은 요 나와 있는 색깔이 요 신발 색깔하고 똑같습니다. 네 가지 색깔이 나와 있고요. 요거는 아이보리색, 요거는 노란색이죠. 요 두 개는 이렇게 원통형이고, 그리고 요 아이는 또 보시면은 우리 단지형, 꿀단지형 그런, 그런 형으로 생겼습니다. 꿀단지 같이 생겼고, 요 캐릭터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소녀가 양머리, 양머리 딱 쪼매고 나비 넥타이 매고, 소녀, 그 소녀겠죠? 소녀인가?
하여간 요렇게 나비 넥타이 메고 넥타이 색깔 틀리네요. 그리고 여기도 요 빨간색이 틀리고 요렇습니다. 화분은 요거는 사이즈가요. 사이즈가 저거 비슷하, 입구는 비슷하네요. 칠이 조금 못 됩니다. 육 점 팔 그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도 보시면은 와, 캐릭터가 너무 이쁘죠? 캐릭터가 이렇게 도드라지게 이렇게 붙였습니다. 예, 코고 요 눈이 나온 것까지 디테일하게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예, 옆으로 보시면은 이렇습니다. 그렇다 해서 전체적으로 다 붙여서 떨어질 염려는 없습니다. 예, 단지 형태를 못 나타냈기 때문에 요거는 옆으로 이렇게 스크래치를 내서 밋밋하지 않게 그렇게 해놨네요. 그리고 이 아이들은 유약이 살짝 발렸겠지만은 어, 반딱거릴 정도로 유약이 발려지지 않았습니다. 신발도 그렇고 그냥 발린 듯 안 발린 듯 유약이 그렇게 발렸습니다. 반딱반딱 하지는 않습니다. 아이고, 이 아이는 이제 복주머니 형태로 이렇게 나-, 해놨는데요. 너무너무 귀엽죠? 아, 진짜. 이 캐릭터도 얼마나 귀여운지요? 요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도드라지게 코고 눈이고 다 티 나왔죠? 요 나비 넥타이까지 이렇게 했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입구가요. 입구가 육 점 오가 나옵니다. 복주머니로 돼가 있어서 밑에가 이렇게 보시면은 밑에가 이렇게 통통하죠. 밑에가 이렇게 통통하고 위에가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짤록해서 입구가 이런 형태 참 예쁩니다. 디자인이 참 이쁘네요. 이 아이는 육 점 오, 높이는, 높이는, 높이는 칠 점 오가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아이는 이렇게 노란색하고 아이보리 색깔하고 이 두 가지가 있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참 귀한, 기, 이 아이도 참 앙증맞고 이쁘죠. 요거는 뭐 삐에로인가요? 코가 빨개 가지고 아우, 캐릭터가 너무 독특하고 이뻐요. 옆으로 봤을 때 요렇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형태가 V자 형태로 만들어졌는데 화분이 그렇죠? 예, 살짝 밑에가 이 아이는 그래도 다리도 이렇게 살짝 요렇게 약간 높답니다. 예, 다리가 없는 아이들도 있는데 이 아이는 살짝 붙었어요. 살짝 붙었고 옆, 옆에 보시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아이는 입구가 조금 넓을 것 같습니다. 어, 입구가 칠이 나오네요. 칠이 나오고 높이는 칠 점 오, 칠 점 오 정도 나옵니다. 칠 점 오가 조금 못되기는 하는데 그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이 아이 한번 보세요. 요 아이 <laughs> 머리가 어디까지 갔는지 머리가 요 옆에까지. <laughs> 어, 귀여워. 어쩌면 이렇게 귀여울까. <laughs> 이 아이는 사각형으로 돼가 있죠. 사각형은 이 아이는 이렇게 다리가 좀 높네요. 이렇게 다리가 요렇게 있고 사각형이고, 예, 뒤에는, 뒤에는 그냥 이렇게 돼가 있고요. 아, 귀엽다. 웃겨 죽겠네요, 진짜. 이 아이는 육이 나옵니다. 폭이 육이 나오고요. 이쪽은 또 육 점 오가 나오고 그러네요. 어, 이쪽이 조금 넓네요. 이쪽보다. 내경을 쟀습니다. 이 아이도 역시 예, 같은 아이가 두 개씩 들어있는데 이렇게 살짝 색감이 다르게 이렇게 표현이 돼가 있죠. 이렇게 옆에 어. 분홍색과 파란색이 이렇게 하늘색, 하늘색, 연하늘색, 연하늘색 그렇게 들어있고요. 이 아이는 또 이렇게, 음, 이 아이는 또 나비 넥타이가 아니고 또 이런 식으로 또 표현을, 표현이 됐습니다. 앞에 기가 차게 앙증맞네요. 참말로. 아유, 보면서도 너무 귀엽고 앙증맞아서. 이 아이는 보시면은 밑에가 이렇게 동글, 동그란 형으로 이렇게 표현이 됐고, 요 아래 제일 밑에 이렇게 깎아 놨습니다. 동그랗게 깎고 위에는 이제 네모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도, 이 아이는 육 점 오가 나오고요. 어, 이쪽도 육 점 오가 나옵니다. 무엇보다도 이 캐릭터가 너무 귀엽고 앙증맞답니다. 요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도드라지게 이렇게 표현이 됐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화분에다가 딱 흡착을, 접착을 시켰기 때문에 떨어질 염려나 그런 염려는 전혀 없습니다.
너무 귀엽고 예쁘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 아이도 똑같은 아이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 이 아이는 베베지요. 베베 십이 종인데 십이 종에 삼만 원이 나와 있습니다. 베베 십이 종에 삼만 원이니까 이, 하나에 그냥 이천 몇백 원꼴인데 화분 사이즈는 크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캐릭터 화분, 어, 우리 이제 베란다나 이렇게 앞에다가 이렇게 진열을 해 놓으면은 너무너무 이쁠 것 같습니다. 아, 저는 받고 너무 예뻐 가지고 화분이, 저는 옥상에서 키우잖아요. 옥상에서도 작은 화분이 필요하답니다. 앞에다가 이제 진열을 해 놓을 때 요런, 요런 거를 이제 진열을 해 놓으면은 너무너무 귀엽고 이쁘겠죠. 아, 저도 빨리 심고 싶네요. 그래서 오늘은 베베 십이 종 캐릭터 화분하고요. 그리고 미니 아장, 아기 신발이죠. 아장아장 아기 신발인데요. 요 십육 종 이렇게 해서 요 아이는 사만 사천 원, 요 베베는 삼만 원 이렇게 한번 소개를 해 드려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화분 소개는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히 계세요. 연서 다육맘이었습니다.